오늘 운세와 주역 한마디 바로 시작합니다. 한자 없고 난이도 없고 추상성 없는 소위 세계의 물을 가지고 주역을 쉽고 짧고 현대적 의미로 해석해 드립니다. 오늘의 괘는 태풍대과입니다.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아라. 대과괘의 역전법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운세를 설명합니다. 대과괘를 소개하면 주역 육십사 괘 중 스물여덟 번째 괘입니다. 이 괘가 상징하는 바는 과도함, 위기 극복, 유연한 대응이 되겠습니다. 이 괘의 괘상을 보면 위에는 연못을 상징하는 태괘, 아래에는 바람을 상징하는 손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태풍대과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연못은 도전과 변화를, 바람은 적응력과 유연함을 나타내며 이 둘이 결합해 과도함, 위기 극복, 유연한 대응이라는 상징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태풍대과의 대과는 지나침 또는 극복해야 할 큰 과제를 뜻하며 지나친 부담이나 위기 상황 속에서 과감히 균형 감각이 요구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태풍 대과괘의 상징어가 과도함, 위기 극복, 유연한 대응이라는 부분을 알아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괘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이야기를 과도함을 넘어서고 극복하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스토리가 여러분들이 태풍대과, 태풍대과괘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느 날 남보다 빨리 성공하고 싶었던 청년 준혁은 욕심에 눈이 멀어 무리한 투자와 소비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그는 재산과 명예를 모두 잃고 깊은 좌절에 빠졌죠. 그때 한 현자가 말합니다. 과유불급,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
준혁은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빠른 성공보다 꾸준한 자기 수양과 신중한 판단을 배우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작은 일부터 차근차근 다시 시작했고 결국 신뢰와 재산을 하나씩 하나씩 회복해 나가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대과괘가 말하는 핵심, 위기 속에서도 유연함을 지닌 자가 살아남는다는 진리를 전합니다. 여기서 대과괘는 과도함이 가져올 위기를 경고하면서 그 속에서 균형을 찾고 성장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이 스토리가 여러분들이 태풍 대과괘의 의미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태풍 대과괘의 괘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대과, 동료, 이유유왕, 형. 이를 해석하면 대과괘는 대들보가 휘어지나 멀리 나아가는 바가 있으면 이롭고 형통하다. 이 괘사는 말합니다. 무너지지 않으려면 유연해야 하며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결단이 중요합니다. 이 괘사에서 세 가지 교훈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극단적 선택을 두려워하지 마라. 둘째, 유연성으로 균형을 잡아라. 셋째, 지나친 부담은 나누어라. 각각을 설명하면 극단적 선택을 두려워하지 마라. 과감한 결정으로 위기를 돌파하세요. 예를 들면 낡은 조직 구조를 과감히 바꾸어 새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유연성으로 균형을 잡아라. 변화에 맞서 탄력적으로 대응하세요. 예를 들면 갑작스러운 시장 변화에 탄력적으로 전략을 수정하는 것입니다. 셋째, 지나친 부담은 나누어라. 혼자서 모든 걸 떠맡지 마세요. 함께 이겨내야 합니다. 예를 들면 프로젝트 업무를 팀원과 나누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입니다. 태풍 대과 괘가 우리에게 전하는 세 가지 교훈. 극단적 선택을 두려워하지 마라. 유연성으로 균형을 잡아라. 지나친 부담은 나누라 하는 세 가지 교훈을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태풍대과 괘의 운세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가지로 나누어 전달합니다. 시운, 모든 일이 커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중심을 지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재운, 큰 기회가 들어오지만 동시에 위험 요소도 큽니다. 지출 조절과 신중한 투자가 필수입니다. 가정운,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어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과로와 스트레스로 건강이 무너질 수 있으니 반드시 충분한 건강회복 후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 태풍 대과 괘가 우리에게 전하는 네 가지 운세입니다. 태풍 대과 괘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해가 뜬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새벽이 옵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에 있다면 멈추지 말고 유연하게 대응하며 당신만의 돌파구를 찾아보세요. 상수주역은 여러분의 과감하고 지혜로운 여정을 응원합니다. 주역의 숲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고 싶다면 아래 상수주역티비에서 매 오일마다 방영되는 풀 영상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상호 감흥과 정서의 흐름을 상징하는 택산함괘로 찾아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